여러분, 끔찍한 교통사고입니다. 인천에서 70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 30대 여성과 그의 2살 딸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18일 인천 부평경찰서에 따르면 이날 낮 12시 23분께 부평구 십정동 한 공영주차장 출구에서 70대 남성 A씨가 운전하던 승용차가 인도로 돌진했습니다. 사고의 심각성이 어느 정도였을까요? 30대 여성 B씨가 심정지 상태로 119 구급대에 의해 심폐소생술을 받으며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B씨의 딸 C양 2살 아이도 목과 다리 부위를 크게 다쳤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B씨는 현재 맥박이 돌아왔으나 의식을 되찾지는 못했고 C양과 각각 중환자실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둘 다 의식 없는 상태에서 중환자실 치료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운전자 A씨는 어떻게 됐을까요? 머리 부위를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사고가 어떻게 발생했는지 알아봅시다. A씨 차량은 주차장 출구에 있는 요금 정산기 옆에 정차했다가 갑자기 차단기를 뚫고 인도 쪽으로 돌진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는 경찰 조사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운전 실수를 한 것 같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장 폐쇄회로 CCTV 영상에는 어떤 장면이 담겼을까요? B씨 모녀가 인근 약국에서 나온 뒤 손을 잡고 걸어가다가 사고를 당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약국에서 나오는 순간이 마지막이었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경찰의 분석은 무엇일까요? 경찰은 A씨가 주차비 정산 과정에서 브레이크에서 발을 뗀 뒤 가속 페달을 잘못 밟은 것으로 보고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운전자의 부주의로 보인다는 뜻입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전자는 본인 과실을 인정했습니다. 일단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상 혐의로 A씨를 입건했습니다. 이 사건의 비극이 무엇일까요? 모녀가 함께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2살 아이. 둘 다 의식을 잃었습니다. 2살 아이는 아무 책임도 없으면서 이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비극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주차장이라는 일상적인 공간에서 정상적인 활동을 하다가 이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약국에서 나온 모녀. 얼마나 일상적인 순간이었을까요? 운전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순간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봅니까?